차 있어?
아빠가 다이소에서 사줬다 그래.
오케이, 됐다. 오케이. 하고 싶은 거해. 하고 싶은 거해. 됐다. 좋아, 좋아. 오, 좋대 뻔했다.
지켜, 지켜, 접근 된다, 가져야 돼. 해봐. 왜 이렇게 서 있냐?
됐다.
안 돼.
아유. 수비! 수비해야 돼, 돼. 허들이 때로 돌아가야 돼.
와, 나이스다.
와!
해야 돼, 해야 돼.
내려와, 내려와.
그냥 바로.
이거 마지막이야.
둘이 맞자. 야, 강민아 같이 와줘야지. 어차피 걔 혼잔데. 맞추기? Good.
Good. 접근.
나와, 나와. 아이, good, good, 좋아, 좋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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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Good, good, good.
붙어야 돼, 붙어야 돼.
Good.
1대1이야, 1대1이야, 1대1이야. 1만 잡으면
아.
미니 하나. 타도 가, 가.
오. Good. 쌤. Good.
걸렸어. 이거한테 걸렸어. 너 거기서.
Good. Nice. 아. Good, good, good. Good. 가자. 우리 거, 우리 거.
피지컬 겁나 좋아.
근데 얘는 케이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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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오, 씨. 오, 오, 오.
아, 형 째도 되는데. 간우야.
오, 아! 아, 씨발 들어간 줄 알았네.
진짜 가. 땡겨도 돼, 땡겨. 사이볼이야, 사이볼.
아, 씨.
성우야.
나이스 게임.
됐다, 야, 됐다, 야.
아, good.
됐잖아. 셋이 뭐하냐? 마무리.
빨리, 빨리.
말이 없어. 됐다. 오!
오! 뭐야? 뭐야! 들어갔어!
Nice, nice.
간다, 간다. 왜 이렇게 급하게 하는 거야?
Good.
이걸 빠져나오네 그래도.
마무리.
와!
태수 나와.
잘한다!
태수.
아야!
Good.
이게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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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해, 혼자 해!
접근 접근 접근.
혼자 해!
여유! 승찬 여유!
나이.
아, 수비 좋다. 승차 오른발 보면 돼. 승차 오른발 보면 돼. 버려. 내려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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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제스.
아, 뭐야, 뭐야, 뭐야.
어휴.
홍구, 홍구, 홍구.
흥구. 오, nice.
그래서 한 발 더 와줘. 아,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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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끝났어. 안 끝내?
왜 이렇게 웃겨, 흥구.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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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주광민 선수?
네.
오늘 몸 상태가 왜 그렇죠?
아, 하지 마세요.
어우, 어우, 정신 상태는 아주 좋네.
얘기해야지. 아, 막았다.
발가락이 보일 때까지. 축구할 때도 이거 신고 해, 이 새끼.
야, 전 여친은 구독했어 이거?
자,
9번, 9번.
훈구요.
아!
컨셉이래.
컨셉, 오늘 컨셉이에요.
아, 원서 넘어져, 넘어져.
멋있다.
나가자. 나가자. 반대 있어, 반대 있어. 반대 있다.
원서
아,
사이 벌어졌다, 사이 벌어졌다 우리 방금.
Nice.
왜?
괜찮아.
뭐야? 어이.
같이 같이. 야, 하나 같이.
괜찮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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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괜찮아. 됐어. 해. 들어가줘, 들어가줘. 아니야, 해.
아니, 세 개 반, 세 개 반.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됐다. 어?
다시 계속 돌려봐. 아직 괜찮아.
아직 하나 이제.
뭘 있어? 쉬어. Heartbeat?